핫토픽 핫키워드 핫이슈 전부 다 모은 어제의 핫이슈 토픽 트렌드 탑10입니다. 10위 키워드는 의원직 상실 임종석. 지역구 업체로부터 1억 1,500만 원 상당 금품을 수수한 혐의를 받는 임종성 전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29일 구속됐습니다. 29일 새벽 박희근 서울 동부지법 영장전담 부장판사는 28일 오후 임 전 의원에 대한 구속 전 피의자 신문을 마친 뒤 증거인멸의 염려가 있다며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이 밖에도 임 전 의원은 과거 더불어민주당 전당대회 당시 돈봉투를 수수한 의혹과 관련해 서울중앙지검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9위는 이낙연 출마. 이낙연 새로운 미래 공동대표가 광주에서 4.10 총선에 출마합니다. 감독이 아닌 선수로 뛰어달라는 측근들의 거듭된 요구에 기존 불출마 입장을 번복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새로운 미래는 29일 기자들에게 보낸 공지문에서 이낙연 대표가 3월 3일 오전 10시 30분 광주 김대중 컨벤션센터에서 광주 출마 기자회견을 한다고 밝혔는데요. 출마 지역구는 아직 정해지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8위는 이다영입니다. 지난 2021년 학폭 논란으로 국내에서 퇴출당해 해외에서 뛰고 있는 배구 선수 이다영이 또다시 선배 김연경을 저격하는 것으로 추정되는 글을 올렸습니다. 이다영은 지난 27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오지영이 팀 동료를 괴롭혀 1년 자격정지에 중징계를 받았다는 보도를 올리고 직장 내 괴롭힘 더 끔찍했던 4년 전이라고 적어 게시했습니다. 이어 이다영은 폭언 등 반사회적 행위로 자격정지 1년, 그렇다면 동료 후배 선수가 극단적인 선택을 하도록 괴롭힌 그 선수는 어떤 처벌을 받아야 할까요? 라고도 적었습니다. 이다영은 지난해 8월부터 김연경과의 불화설을 공개적으로 언급하며 카카오톡 대화 내용을 공개하거나 자신을 술집 여자 취급했다는 등의 폭로글을 올리고 있지만 김연경은 여전히 무대응으로 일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어서 7위 키워드는 서울 지하철. 서울 지하철 5호선 열차가 성동구 답십리역에서 기관사 없이 출발한 것으로 뒤늦게 확인됐습니다. 서울교통공사에 따르면 28일 8시 47분쯤 5호선 답십리역에서 기관사가 출발하기 전 승강장 안전문이 열린 사실을 확인한 뒤 하차에 조치를 취하던 중에 열차가 혼자 출발했다는데요. 조사 결과 해당 기관사가 브레이크를 체결하지 않은 채 열차에서 내렸고 승강장 안전문이 고쳐지자 열차가 자동으로 출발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열차는 다음 정거장인 마장역에 도착해 멈춰섰고 기관사는 후속 열차를 타고 마장역에 도착해 다시 열차를 운행했습니다. 서울교통공사 측은 이 일로 특별 안전교육을 실시하고 있다며 조사가 완전히 끝난 뒤 재발 방지 대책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6위 키워드는 교통체증. 이번 주말은 3.1절 연휴 기간으로 대체로 맑은 날씨에 행락철 나들이 차량이 몰리면서 고속도로 교통량은 평소보다 증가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특히 금요일에 지방 방향으로 혼잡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금요일 지방 방향으로 최대 예상 소요 시간은 서울 대전 3시간 50분, 서울 부산 6시간 50분, 서울 광주 5시간 10분 등입니다. 도로공사에 따르면 승용차 사망자 비율은 평일보다 주말이 약 1.3배 높고 그 원인으로 졸음운전이나 전방주시 태만이 약 60%를 차지합니다. 도로공사 관계자는 주말 나들이 시 졸음운전에 특히 주의해야 한다면서 최소 2시간에 한 번씩 가까운 졸음쉼터나 휴게소에서 충분히 쉬어갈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어서 5위 키워드는 홈플러스입니다. 홈플러스의 위스키 할인 행사가 여론의 뭇매를 맞고 있습니다. 할인 행사는 좋은데 이 품목이 일본 위스키입니다. 홈플러스는 3월 1일부터 13일까지 창립기념 할인 행사를 진행한다고 밝혔는데요. 홈플러스의 주류 할인 품목을 보면 3월 1일에 일본 기업 산토리의 위스키 세 종류를 할인 판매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3.1절에 일본 위스키를 할인 판매한다는 걸 광고한다는 소식에 인터넷 커뮤니티에서는 이를 비판하는 글들이 연이어 올라왔습니다. 순국선열을 기리기 위한 국경일에 일본 위스키를 구입하기 위해 오픈런을 한다며 역설적인 상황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대해 홈플러스 관계자는 3.1절에 일본 주류 외에도 다른 세계 주류들도 할인 판매한다며 이번 행사가 일본 주류에 초점이 맞춰진 것은 아니다라고 해명했습니다. 네, 다음으로 4위에 오른 골든 트라이앵글. 미얀마, 라오스, 태국 세 개의 나라가 접해 있는 지역인 골든 트라이앵글. 국내로 밀반입되는 마약류의 상당수가 이곳에서 유통되고 있을 정도로 치안이 좋지 않은 우범 지역인데요. 해당 지역에서 최근 한국인을 대상으로 한 취업 사기 피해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 하루가 멀다 하고 올라오는 해외 취업 광고들, 기본급 300만 원 보장에 숙식 제공, 비행기표는 다 무료로 제공한다는 솔깃한 얘기들이 가득합니다. 이걸 믿고 현지에 가면 불법 업체들이 휴대폰과 여권을 빼앗고 보이스피싱이나 투자 사기를 강요합니다. IT 전문가를 구한다고 해서 갔는데 불법 도박 사이트를 만들라고 시키는가 하면 임금체불, 폭행, 성범죄 피해도 접수됐습니다. 한국인 피해 사례는 재작년 4명에서 작년 94명으로 급증했고 올해는 1월 한 달에만 38명이 감금됐다 구출됐습니다. 외교부 당국자는 해당 지역은 위험성이 커 현지 경찰도 진입이 어려운 곳이라며 중국어 가능자, 모델 활동 모집 같은 문구에 각별히 주의하라고 당부했습니다. 2위 키워드 전공의 눈치 싸움. 정부가 29일을 전공의들의 의료 현장 복귀 시한으로 제시한 가운데 전공의들의 병원 복귀 문의 전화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정부는 병원을 떠난 전공의들에게 29일까지 복귀할 것을 주문했고 3월부터는 의사면허 정지 등 행정처분과 사법 절차를 밟겠다고 공표한 바 있는데요. 막상 복귀 시한에 다다르자 전공의들은 병원 측의 복귀 관련 절차나 불이익 여부, 동료 복귀 상황을 문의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정부의 강경 대응에 혹여나 있을 불이익 등 이른바 막판 눈치 살피기인 것으로 보입니다. 어제자 핫트렌드 1위는 오타니 결혼입니다. 미 프로야구 메이저리그에서 활약하는 일본의 투타 겸업 야구 천재 오타니 쇼헤이가 본인의 소셜미디어를 통해 깜짝 결혼 소식을 발표했습니다. 오타니는 29일 자신의 공식 인스타그램에 일본어로 된 입장문을 게시하며 미국 내 모든 친구들과 팬들에게 발표할 것이 있다면서 다저스와의 경력에 새로운 장을 시작했을 뿐만 아니라 나에겐 매우 특별한 일본인 모국 사람과 새로운 삶을 시작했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상대는 일본인 여성이라며 아직 미숙한 점도 많지만 따뜻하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아직 상대방이 누구인지 결혼 시점이 언제인지는 구체적으로 밝히지 않았습니다. 이상으로 어제의 핫이슈 토픽 트렌드를 마칩니다. 이수연이었습니다.